우리 호텔이 바로 정실론 뒤에 있어. 저 아저씨 너무 시끄러운데 진짜 가깝다. 바로 붙어있네.
정실론이에요?
정실론.
건물이? 그럼 아예 그거네.
같은 건물이야.
붙어있네. 연결돼 있네.
우와, 여기 객실 진짜 많다. 근데
징그럽다 좀.
<laughs> 너무 많으니까 따닥따닥. 나나 여기 호텔 이름이 뭐지? 밀레니엄 빠통이었나? 밀레니엄 리조트 빠통에서 저희 마지막 2박을 할 거예요. 일단은 업그레이드를 해줬다고 합니다. 좀 넓은가 봐, 그치? 여기가 좀 넓다. 그래서 좀 공간도 있고 여기가 끝방이야. 우와! 수영장인가 봐.
근데 오늘 왜 이렇게 내려와서 저기로 가면 되네.
야, 수영장은 풀만이 훨씬 낫다, 그치?
훨씬 정도가 아니죠.
<laughs> 여기지?
여기지?
우리 방은 여기였어. <laughs> 약간 pool view. <laughs> 야, 근데 풀 괜찮네.
여기 수영대 있다.
어디? 와, 근데 되게 이거 뭐지? 길어서 좋다. 나는 항상 긴 거. 어디에 자리를 잡읍시다. 이쪽?
그죠?
물 같은 것도 있고. 뭐지 이게?
미니바 마음에 안 들어.
아, 미니바도 있습니다. 그게 기억이 안 난 거야. 나 한참 걸렸어. 그리고 샤워가운도 있고 슬리퍼도 있다, 나나. 여기가 다 보이고 있습니다. 나나 뭐 먹어? <laughs> 뭘 먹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이상하게 다 샤워하는 거 이런 거를 보인다? 그냥 지금 좀 업그레이드 돼서 방이 넓은가 봐. 그치? 이런 공간도 좀 넓고. 이건 뭡니까?
쿤나 망고 동결건조인데 맛이 없어.
나는 괜찮은데?
맛있어?
쿤나가 유명하다 그래서 어제 사봤는데 이거는 동결건조 망고인데 응? 나는 맛있는데? 너무 맛있어. 그러면 호텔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또 수영장도 가보고 조식도 먹어보고 여기가 정실론이랑 엄청 가깝대. 정실론 아까 거기 나가는 문 있더라고.
통로 있더라.
호텔 프런트에서 바로 정실론으로 이어져 있습니다. 바로 이렇게 호텔이랑 이어져 있어요. 너무 편리해. 그래서 오늘 또 재미있게 놀겠습니다. 너무 맛있어.
밥 먹으러 가자.
응, 그거.
셔틀 서비스도 있어 지금. 이렇게 1시간마다. 근데 이걸 타려면은 30분 전에 나와 있어야 돼.
그럴 바에는 가.
그 이미 갔지. 하지만 뭐 이용하는 손님들도 있으니까 이렇게 둘, 넷, 여섯, 일곱 번이나 하루에.